우와!
오, 아니지, 이건.
엄청 커, 그거 그지? 엄청 클 것 같은데?
오.
완전 할배소란데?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피조개가 있으면
촬영 담당이에요.
소라도 나올 건데 소라는 아직 안 나오나? 이렇게 있잖아. 이런 걸 볼 줄 알아야지.
어디?
거기, 여기, 여기.
아하.
아하, 참.
이거, 이거. 이런 건 진짜, 이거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그런 건 찾는 재미가, 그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소라 한번 좋습니다.
그게 길이,
아.
우와, 크다, 그거.
<laughs> 예?
엄청 크다.
와, 진짜 이거 놀래. 그냥 아소리밖에 안 나옵니다.
이거 또 있잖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런, 이런 흔적을 보시라고요. 이게, 참, 이게 그냥,
아하, 여기. 그래, 이거.
이게 쉽게 지나가면 안 돼, 이런 거.
어.
이게 그냥 서 있으면 안 돼, 빠져. 빨리빨리 <laughs> 움직여야지. 어머.
바꿔 움직여야 돼.
아씨, 이게 계속 예.
빠져. 뭐야. 그죠?
해볼게요. 우와!
야! 어.
이야!
<laughs>
완전히, 완전히, 저, 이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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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자기, 그거 밟고 나가잉?
이거. 해봐요. 아이고야.
여기 또 있다. <laughs> 여보, 여기 또 있어. 못, <laughs> 우리 신랑 오늘, 이거 이게 길이 저기서부터 이렇게 와 있잖아.
아, 길이.
이거 봐요, 이렇게.
앞에 보면 길이 쫙 있죠.
기찻길이 와 있어요.
그죠?
이거 보세요.
봐요. 이거.
기찻길.
이거.
와, 기가 막힌데?
좋습니다. 볼게요. 자, 소라죠.
기찻길.
그죠? 어이구, 이거 봐.
아, 이런 건 피조개는 넣지 말까?
대박이네.
기찻길을 찾아라.
대박, 대박.
여기 또 있다. 여보, 여기. 여기 많아요. 바구니를 갖고 올까?
나도 힘들어요, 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파봐. 그거 놓고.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한번 파봐.
아, 이건 잘 안 보이죠? 그죠?
어.
여러분, 이건 잘 안 보이죠? 아, 볼게요. 아, 소라, 그죠?
어, 그래. 그것도 알찼어. 여기, 요, 이것도 긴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긴 거 봐봐, 그거.
어, 그죠? 여기에.
어. 흔적. 흔적 보고 파는 소라.
아, 소라.
크진 않네.
고동.
어, 여기 또 있다. 여기, 여기, 소라.
고동의 소라.
멀리 갈 필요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해봐.
여기도 있고.
해봐.
호호, 그거 엄청 많은데?
여기 있잖아, 그죠?
우와, 이거 크다.
이거.
내가 한번 꺼내볼게.
그죠?
우와, 오, 우와,
사살. 야. 우와.
다들 커. 다들 커, 다들 커.
우와.
다들 커.
대박이다, 이거.
여기도 있고, 여기 되게 많아. 이거 진짜 큰 거다. 이거 보이시죠?
어, 거기 놔둬요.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어, 이야, 나도 내가 이렇게 하고.
이거는, 어, 근데 자기, 안 돼, 안 돼. 빠져서.
이야.
내가, 내가 꺼내올게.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laughs>
이거 보세요. 꺼내볼까요? 아, 이렇게 커.
이거 뭐지? 어.
진짜 크다. 오메. 그, good, good. 이건 진짜, 예?
어?
아,
거기 보이지?
이제, 아, 이건 진짜, 예, 이건 진짜, 예?
<gasps> 어이없다, 그건. 그건 완전 먼바다 소라야.
짱이지, 이건.
엄청 커, 그거, 그지? 엄청 클 것 같은데?
오.
완전 할배소라인데?
<laughs>
그지? 와.
이건 할아버지 중에 고조 할아버지.
할아버지도 완전히 고조 할아버지야.
고조 할아버지야. 아, 좋아요.
여기 흔적이 있잖아. 여기 흔적이 쫙 밀고 들어가서 거기 숨어 있잖아.
아, 이거야. 근저기 여기서 딱 밀고 들어갔잖아. 그죠?
어, 그 흔적이 딱 있잖아. 그지?
그 소라 엄청 크잖아, 이봐.
그거 봐.
주먹이잖아.
그잖아, 그잖아.
좋습니다.
잘 보라고. 그 흔적을 자세하게 잘
예, 여기 또 주먹이잖아. 예.
여기.
어디?
저기, 저,
아, 크다.
여기 있다. 여기 여보, 이거, 이거 긴 거 같은데?
예.
이거. 그거 소랄 것 같은데?
어, 그죠? 예. 소라 맞습니다. 야, 크다. 예. 진짜 크다.
어, 여기, 이거, 이것도 긴가? 이리 와봐.
예, 사...
여기도 있고. 거기, 더, 잘 더듬어봐.
야,
어, 근데 여기 이것도 긴 것 같은데?
나도, 야, 크다.
아, 근데, 이거 있으면 내가 자, 와!
어디요, 보죠. 어디. 야,
<laughs> 이야, 대박.
가만히.
가만히 다녀야 돼, 천천히.
좋습니다. 아주. 지금 뻘지역 다니면서 소라 잡고 있어요.
여기 있다, 여보, 여기.
예, 여기 주변에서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어이구. 또 볼게요.
쫙 밀고 왔잖아, 여기.
아하. 여기서 또 이봐. 소라.
그래.
소라가 여기서, 그죠?
어.
소라가 여기서 여기까지. 저봐. 저기서 여기까지 왔어. 이렇게 소라가.
밀고 왔네.
쭉 따라가면
거기 소라 있어요.
소라지. 그죠?
아무나 못 보는 건데 저런 게.
예.
길을 잘 찾아봐야
아, 이런 식으로. 아, 아. 이거 보세요, 이거. 흔적. 아. 이야, 대박이다, 이거. 진짜 크다. 어, 이거. 흔적이 좀 그래서 그런데. 아, 크죠? 야. 어, 완전히 겉에 봐서는 잘 몰라요. 네, 좋습니다.
어.
뭐야.
소라 발자국이 있다니까 쭉 밀고 나간 게.
야, 아, 우메, 이렇게 커요. 예? 주먹이. 이거, 이거 어때? 그죠?
여기도 있고.
예, 이거, 이건 클 것 같으죠?
그거 클 것 같아. 아우, 이 피, 피조개가 겁나 많아, 이거 봐.
야, 이거 봐.
어, 피조개도 있고.
<laughs> 주먹이야, 완전.
어.
예?
야, 여기 피조개 되게 많어.
완전 주먹이야.
이게 피조개가 되게 많어, 이거 봐. 이게 다 피조개네. 여기 있잖아, 이거.
아, 아, 그러네.
이게 뭘까요?
아유, 이거, 그죠? 이게 소라라니까?
아유, 어.
이렇게. 흔적 보고 찾는 소라.
소라.
어. 이거. 와, <laughs> 예.
엄청 크지?
안 잡혀. 이렇게 안 잡히는 소라.
대단하구만.
어, 그쵸? 무슨 소라?
참소라 여기 또 있다. 여기도 있고. 이거 이렇게 잘 이게 뭐 이게 뭔지 모르지.
어, 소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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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gasps> 이야, 기가 막히네. 여기도 있고.
뻘쑥 소라.
뻘썩 참소라 찾아보세요.
저거 봐요, 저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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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죠.
이런 거. 예.
이거. 한번 제가 꺼내볼게요.
저거 보세요. 그죠?
우와, 이거, 우와.
<laughs>
이거 완전히
야, 아, 이거 보세요.
여기 있잖아.
아, 이걸 누, 어떻게 찾겠어요?
기가 막히다.
그죠?
어떻게, 아, 저도 같아요?
그죠?
어? 또 봐봐.
이런 거, 그죠?
이렇게 생겼잖아. 이거 딱 보이는데 뭐 이제 이제 보여. 소라가 흔적이
어이구, 참. 아, 이거 아초리밖에 안 나네.
여기.
아, 이거 봐.
이 소라인지 어떻게 알아? 그 소라인지 모르지.
소라, 그죠? 와, <laughs>
어, 씨. 완전 대빵소라.
진짜.
그런 거 힘든 만큼 큰 거 잡으니까 그래도 잡을만 하잖아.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뻘에서 잡은 뻘소라, 주먹소라, 할배소라입니다. 피조개도 같이 잡고요. 어이구, 많다, 많아.
이거 한번 닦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뒤집어 봐.
이것도, 이것도 안 커요?
와,
커. 다 큰 거야 이거.
다 커.
다 큰 거지 이 정도면.
다 커, 다 커.
이거 뭐 이거.
아, 이런 거야.
아, 그럼 할배소라.
아, 고생들 했어요.
저 진짜 많이 잡았네, 생각보다.
이거, 예.
저 잘 잡나 봐요, 이제. 그쵸? 이거 근데 몇 개 주셨어요, 아내분.
예. 아유, 저희는 안 가져가니까.
아니, 아까 그 바다에서요.
다 가져가.
아까 자기 나가고서 아홉 개 주웠어.
그래요? 어유. 아, 오늘 아주 즐거운 해루질, 해루질 하고 갑니다.
다 굵네. 다 주, 이거, 그러, 그러니까.
감사합니다.